지금부터 시장은 이렇게 움직입니다. 로보택시가 한 번만 제대로 굴러가면 나스닥은 환호하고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그 환호를 세 배 속도로 증폭시킵니다. 그런데 반대로 한 번만 삐끗하면 같은 속도로 계좌를 흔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테크뉴스가 아니라 내 계좌의 진짜 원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로보택시와 로보틱스가 코앞까지 왔다는 증거 딱 다섯 가지로요. 먼저 전제가 하나 있습니다. 로봇을 기계로 보시면 늦습니다. 이제는 노동의 공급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냥 생산 설비가 늘어나는 게 아니라 사람을 대체하는 공급이 시장에 추가로 들어오는 겁니다. 그 순간부터는 인건비의 바닥이 바뀌고 서비스 가격의 바닥이 바뀌고 이익률의 천장이 바뀝니다. 그리고 이 구조 변화의 수혜가 어디로 쏠리느냐? 기술을 파는 쪽으로 쏠립니다. 제조는 박리다매로 남고 플랫폼은 고마진으로 남습니다. 이 논리가 오늘 내내 반복됩니다. 증거 일. 비용 곡선이 이미 무너지고 있습니다. 로보택시는 멋진 시연이 아니라 단가 싸움입니다. 마일당 비용이 인간 운전 기반 호출 서비스에서는 대략 이 점 팔 달러 수준이라고들 합니다. 반면 로보택시 쪽은 이미 한 달러 근처 이야기들이 나오고 같은 차량을 더 효율적으로 굴리면 영 점 육오 달러까지 내려간다는 추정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 즈음에는 영 점 삼 달러, 더 공격적인 시나리오에서는 영 점 일오 달러라는 숫자까지 거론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숫자 하나하나의 진위가 아닙니다. 방향입니다. 방향은 한 줄입니다. 사람보다 싸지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싸지기 시작하면 수요는 늘고 늘어난 수요는 다시 단가를 더 낮추고 그 단가 하락은 또다시 수요를 끌어옵니다. 결국 한번 굴러가기 시작하면 멈추기 어렵습니다. 이 구간에서 큐엘디와 티큐큐큐가 왜 민감하냐? 단가 하락의 수혜가 나스닥 쪽 소프트웨어와 반도체, 데이터 인프라로 모이기 때문입니다. 로보택시가 늘수록 차를 만드는 회사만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센서와 컴퓨팅, 지도와 클라우드, 모델 학습과 배포가 함께 커집니다. 그러면 나스닥의 체력이 달라집니다. 증거 이. 컴퓨팅 파워가 단순한 증가가 아니라 임계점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이 안 되는 이유를 하나로 요약하면 상황의 복잡도를 못 이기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복잡도를 이기는 방식은 우아하지 않습니다. 그냥 밀어붙입니다. 데이터, 컴퓨팅, 학습량을 누적시키는 방식입니다. 누적 컴퓨팅 단위가 올라갈수록 성능이 올라간다는 스케일링의 직관이 여전히 유효하다면 어느 순간은 바뀝니다. 지금은 가끔 되는 정도에서 대부분 되는 쪽으로요. 여기서 자율주행을 넘어 휴머노이드까지 연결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휴머노이드는 로보택시보다 수만 배, 어떤 관점에서는 수십만 배 더 복잡하다는 주장들이 나옵니다. 관절 자유도, 제어, 지각, 균형, 손 조작, 이 모든 게 겹치니까요. 그래서 다들 말합니다. 그게 집에 들어오겠느냐고요. 그런데 그 질문이 바뀌는 순간은 하나입니다. 컴퓨팅이 늘어나는 속도가 복잡도의 장벽을 넘어서는 순간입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오 년 말에 특정 시스템이 구십일 메가와트 수준의 컴퓨팅 파워를 쓰고 이천이십팔 년에 그게 십삼 배로 늘어난다는 가정이 나오면 로그 스케일 관점에서 처리 가능한 복잡도가 임계점을 넘을 수 있다는 주장이 가능합니다. 물론 변수는 많습니다. 하지만 투자 시장은 늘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완벽함이 아니라 임계점의 가능성에 돈이 먼저 붙습니다. 그래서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기술이 완성된 날 오르는 게 아니라 임계점이 가까워 보이는 날 먼저 뜁니다. 증거 삼. 인간형이 비효율이라서가 아니라 확장성 때문에 선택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바퀴 달면 더 쉬운 것 아닌가요? 손가락은 집게면 충분한 것 아닌가요? 왜 굳이 사람처럼 만드나요? 여기 답이 있습니다. 첫째, 세상은 이미 인간에게 맞춰져 있습니다. 문손잡이, 계단, 싱크대, 공구, 스위치, 박스 포장, 물류동선, 전부 인간 기준입니다. 로봇을 환경에 맞추는 게 아니라 로봇을 인간 환경에 맞추는 게 싸게 먹힙니다. 둘째, 학습할 데이터가 인간형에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인터넷에는 로봇이 하는 영상보다 사람이 하는 영상이 훨씬 많습니다. 사람 손으로 요리하는 영상, 사람 손으로 조립하는 영상, 사람 손으로 피아노 치는 영상, 이런 데이터가 넘칩니다. 로봇이 모방학습을 할 때 가장 빠른 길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손가락이 다섯 개로 가는 이유가 생깁니다. 인간 데이터에 맞춰 몸을 만들면 학습 전이가 쉬워집니다. 이건 단순히 멋을 부리기 위한 디자인이 아닙니다. 데이터와 확장성의 최적화입니다. 이 구간에서 시장이 진짜 흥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시연이 아니라 생산량입니다. 현재 휴머노이드가 실제로 생산되는 숫자가 아직 작아 보여도 초기 확산은 늘 이렇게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몇천 대, 그 다음에는 만 대, 그 다음에는 생산의 병목이 풀리면서 기하급수로 늘어납니다. 그리고 특히 중국 쪽에서 업체들이 우르르 나오는 흐름이 보이면 시장은 더 빨리 흥분합니다. 중국은 못해서 늦는 나라가 아니라 물량으로 단가를 무너뜨리는 나라입니다. 한국 입장에서 이 포인트가 중요합니다. 한국은 제조업 강국이고 자동화 밀도에서도 상위권으로 꼽힙니다. 물류와 제조가 결합된 자동화는 한국이 체질적으로 강한 영역입니다. 즉, 휴머노이드의 파도가 오면 한국 기업들의 value chain도 같이 흔들립니다. 나스닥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다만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그 파도를 나스닥 지수로 농축해서 만든 상품이라 반응이 더 과격하게 나옵니다. 증거 사. 로보택시는 자동차 산업이 아니라 플랫폼 산업으로 재분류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로보택시를 자동차로 보십니다. 그래서 완성차 회사가 승자라고 생각하십니다. 그런데 플랫폼 관점으로 보면 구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차량을 만드는 쪽은 원가 구조가 무겁습니다. 마진이 크지 않습니다. 반면 운영체제, 자율주행 스택, 배차 알고리즘, 지도, 보험, 결제, 데이터 네트워크를 가진 쪽은 고정비를 한번 깔고 나면 규모가 커질수록 이익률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기업가치 모델링에서 기술업체에 더 높은 배수를 주는 논리가 등장합니다.
이 논리가 극단적으로 가면 로보택시가 엄청난 기업 가치를 만들어낸다는 계산이 나오고 그 계산이 다시 테슬라 같은 종목의 미래 시나리오를 부풀립니다. 물론 과장된 숫자도 섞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핵심은 과장이 아닙니다. 돈이 어디에 남는지의 방향이 핵심입니다. 돈이 기술에 남는 구조가 되면 나스닥은 구조적으로 프리미엄을 받습니다. 그러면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이 프리미엄의 레버리지 버전이 됩니다. 여기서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비용이 내려가면 돈을 못 버는 것 아닌가? 이런 걱정이 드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가격이 내려가면 단위당 이익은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플랫폼이 무서운 이유는 공급을 늘려서 총량을 키웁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독점해 더 좋은 모델로 다시 진입장벽을 세웁니다. 가격 인하가 경쟁이 아니라 시장 확대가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때는 가격을 낮춰도 돈을 법니다. 증거 오, 위성과 발사비가 물리 에이아이의 마지막 퍼즐을 맞추고 있습니다. 로봇은 똑똑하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로보택시는 도로 위에서, 휴머노이드는 공장과 집에서, 드론은 하늘에서 모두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고 학습되고 제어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통신 coverage와 지연시간, 그리고 안정성이 중요합니다. 이천삼십 년쯤 지구 대부분을 커버할 수 있다는 위성통신 전망이 나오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도시 밖에서도 연결이 되고 바다 위에서도 연결이 되고 재난 상황에서도 연결이 되면 물리 에이아이는 갑자기 실전이 됩니다. 그리고 더 큰 포인트가 발사비입니다. 우주는 단가로 열린다는 말이 정확합니다. 많이 만들수록 싸진다는 라이트의 법칙이 로켓에도 적용되면 누적 발사수가 늘어날수록 비용이 구조적으로 내려갑니다. 비용이 내려가면 위성이 늘어나고 위성이 늘어나면 연결이 촘촘해지고 연결이 촘촘해지면 로봇과 차량이 더 안전해지고 안전해지면 규제 문턱이 내려가고 그 순간 시장이 열립니다. 여기까지 오면 우주 데이터 센터 같은 이야기까지 나옵니다. 처음 들으면 말이 안 됩니다. 그런데 투자에서 중요한 건 지금 당장 흑자냐가 아니라 비용 곡선이 내려가는 방향이냐입니다. 비용 곡선이 내려가면 불가능이 가능으로 바뀌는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리고 그 속도의 시장은 미리 돈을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제일 궁금해하실 포인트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결국 그래서 지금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어떻게 봐야 하느냐입니다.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같은 이야기를 다른 강도로 담고 있습니다. 나스닥이 물리 에이아이의 중심으로 빨려 들어갈수록 지수는 기대감으로도 움직이고 실적으로도 움직입니다. 기대감 구간에서는 변동성이 커집니다. 실적 구간으로 넘어가면 추세가 만들어집니다. 문제는 그 사이 구간입니다. 기대감이 먼저 앞서가면 작은 실망에도 급락이 나옵니다. 레버리지 상품은 그 급락을 더 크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필요한 건 방향성의 확신이 아니라 구조를 견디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입니다. 로보택시가 상용화되면 그 수혜는 단기간에 한 기업에만 가지 않습니다. 반도체, 클라우드, 데이터 labeling, 시뮬레이션, 센서, 전력 인프라까지 퍼집니다. 그래서 지수는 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장이 한 번씩 꼭 묻습니다. 매출은 언제 나오느냐? 규제는 언제 풀리느냐? 사고가 나면 끝 아니냐? 경쟁이 너무 많은 것 아니냐? 이런 질문이 나올 때마다 변동성이 터집니다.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바로 그 변동성이 수익의 재료이면서 동시에 손실의 재료입니다. 그래서 레버리지는 확신이 아니라 리듬입니다. 리듬을 못 잡으면 확신이 독이 됩니다. 많이들 묻습니다. 지금 들어가면 늦은 것 아니냐? 늦었다고 느끼는 순간이 사실 제일 위험합니다. 급하게 들어가면 꼭 고점에서 맞습니다. 그런데 또 너무 기다리면 임계점을 넘는 날은 정말 순식간에 도망갑니다. 그래서 현실적인 답은 이겁니다. 내가 맞출 수 있는 건 방향이 아니라 구간입니다. 물리 에이아이는 한 번에 직선으로 가지 않습니다. 파도처럼 갑니다. 기대감의 파도, 실망의 파도, 규제의 파도, 사고 뉴스의 파도, 경쟁 뉴스의 파도, 이걸 반복하면서도 전체적으로는 비용 곡선이 내려가는 방향으로 갑니다. 그러면 투자 전략도 파도에 맞춰야 합니다. 나스닥이 과열될 때는 분할로 속도를 조절하고 공포가 터질 때는 내가 정한 기준으로만 추가하고 기준이 깨지면 무조건 휴식하는 방식입니다. 레버리지에서 제일 비싼 건 손실이 아니라 멘탈 붕괴입니다. 멘탈이 붕괴하면 계획이 사라지고 계획이 사라지면 레버리지는 도박이 됩니다. 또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 테슬라만 보면 되느냐? 테슬라는 상징입니다. 하지만 체인은 훨씬 깁니다. 로보택시가 굴러가려면 학습용 칩과 서버가 필요하고 데이터 센터 전력이 필요하고 네트워크가 필요하고 맵과 localization이 필요하고 보험과 결제가 필요합니다. 결국 한 회사가 다 먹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여러 층에서 돈이 남습니다. 나스닥이 강한 이유는 바로 이 층이 많이 모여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한 종목의 승부가 아니라 체인 전체의 승부로 보셔야 안전합니다. 중국이 로봇을 절반 이상 쏟아내면 미국은 끝이냐? 이런 걱정도 많습니다. 중국이 물량으로 단가를 무너뜨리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미국 쪽은 소프트웨어와 칩, toolchain으로 돈을 버는 방식으로 갈 수 있습니다. 경쟁 구도는 한쪽이 완승하는 구조가 아니라 서로 다른 층에서 이익을 가져가는 구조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시장은 그 가능성을 싫어하지 않습니다. 시장은 성장 총량을 좋아합니다. 성장 총량이 커지면 지수는 결국 올라갑니다. 다만 그 길이 매끈하지 않을 뿐입니다. 우주 데이터 센터 같은 이야기는 허상 아니냐? 이렇게도 물으십니다. 지금 당장 보면 허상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발사비가 내려가는 속도입니다. 발사비가 내려가면 위성통신이 촘촘해지고 연결이 촘촘해지면 자율주행과 로봇의 실전 적용이 빨라집니다. 우주 데이터 센터는 그 최종 형태 중 하나일 뿐입니다. 핵심은 연결과 비용입니다.
그리고 비용이 내려가는 산업은 끝까지 갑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현실적인 질문입니다. 큐엘디가 나으냐, 티큐큐큐가 나으냐? 이건 성격 문제입니다. 큐엘디는 같은 방향을 좀 더 덜 과격하게 타고 티큐큐큐는 같은 방향을 더 과격하게 탑니다. 방향이 맞을 때 쾌감도 다르고 방향이 틀릴 때 고통도 다릅니다. 그래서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한 가지 원칙은 있습니다. 내 수면을 깨는 비중이면 그건 이미 과한 비중입니다. 레버리지는 계좌를 키우기도 하지만 삶을 망치기도 합니다. 내가 감당 가능한 공포의 크기를 넘어서는 순간 손은 말을 안 듣습니다. 손이 말을 안 듣는 순간 레버리지는 끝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로보택시와 로보틱스가 코앞까지 왔다는 증거는 멋진 영상이 아닙니다. 단가가 내려가고 있다는 것, 컴퓨팅이 임계점을 향해 늘고 있다는 것, 인간형이 데이터와 확장성 때문에 선택되고 있다는 것, 산업이 자동차가 아니라 플랫폼으로 재분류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위성과 발사비가 연결이라는 마지막 퍼즐을 맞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다섯 개가 동시에 진행되면 나스닥은 단순한 기술주 모음이 아니라 물리 에이아이 시대의 기반 인덱스가 됩니다. 그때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그냥 레버리지 상품이 아니라 시대의 변동성을 농축해서 먹는 도구가 됩니다. 하지만 도구는 사용법이 전부입니다. 칼로 요리도 하고 칼로 다치기도 합니다. 물리 에이아이는 분명히 오고 있습니다. 다만 그 과정에서 여러분의 계좌가 살아남느냐 아니면 중간에 탈락하느냐는 기술이 아니라 리듬과 기준이 결정합니다. 지금까지 일 분 투자 하이젠버그였습니다.